예, 안녕하세요. 해피파머입니다. 예, 저희가 지금 차에 실려 있는 게 여기 보면은 복합비료, 맞춤 복합비료, 그리고 단 한 번 복합비료, 그리고 이렇게 질소 요소를 이렇게 세 가지를 준비했는데요. 예, 모내기 하기 전에 논에다가 트랙터로 이 복합비료들과 요소를 뿌려주기 위해 차에다 실었습니다. 예, 바로 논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예, 맞춤 십육 호라는 게 이 복합비료가요.
응.
여기 지금 이렇게 논에다 뿌리는 거잖아요, 오늘.
응.
예, 근데 이게 모내기 하기 전에 이렇게 뿌려주는 이유가 뭐예요?
맞춤 십육 호하고 단 한 번 비료. 논에 거름이 없으니까 이걸로 다 거름 역할을 해주는 거야. 그리고 단 한 번만 넣으면 되는데 나중에 한 열흘 있다가 일주일에서 열흘 있다가 단 한 번만 넣으면은 비, 저 벼가 올라오는 생육이 어?
예. 예. 예.
좀 더 더디게 올라와.
아, 그 단 한 번만 뿌리면 좀 더디게 올라와요?
어, 그래서 맞춤을 거기다 추가로 넣는 거야.
아.
어? 맞춤 비료를. 어? 그 질, 질소가 들어가 있지.
아, 예. 예.
어? 그리고 또 한 번 보면 여기에 또 질소가 있어. 이건 질소만 전용이야.
아.
어, 그리고 아빠는 세 가지 비료를 넣어.
이것도 질소?
어.
이것도 질소? 이것도 질소인데?
아니, 앞에는 질소 써있지.
예.
질, 그래 봐. 질소, 인산, 칼리, 고토, 그리고 아미토 뭐 비타민, 아미노산 해서 이렇게 첨가가 돼 있는 거야.
예.
이것도 똑같아. 질소, 인산, 칼리, 고토, 붕소.
예.
어? 그리고 이거는 질소만.
아.
어? 근데 이거만 넣기에는 벼가 생육하는데 맨 처음에 한 열흘 정도 보름 있다 보면은 일반 이런 저 밑거름만 넣는 거에 비하면은 더디게 올라와.
예. 예.
그래서 요거를 약간씩 아빠는 첨가해서 넣어.
예.
근데 다른 사람들은 이렇게 안 하는데 아빠는 이렇게 해서 첨가해서 넣어.
예.
어.
음.
어.
아, 여기 이 논 한쪽 여기만 하면 몇 평 정도 나와요?
이거만 하면 팔백 평.
팔백 평이 들어오면 총 몇 포대가 들어가는 거예요?
음. 팔, 팔백 평은 이제 단 한 번은 네 개가 들어가. 원래대로 넣으면은 백 평이 하나 주는데 백 평이 하나 주기에는 너무 거름 성분이 많아서 그 자기가 농사 짓는 데마다 다 차이가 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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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그래서 거름이 내가 여기는 얼마를 줘야지, 얼마를 줘야지 그걸 다들 알아.
아.
어, 땅 저 농사 지시는 분들은.
아, 예.
어? 근데 그 자기 땅을 알기 때문에 비료를 이렇게 맞춰주는 거지, 자기 땅에 대해서 비료를 모르면은 원래대로 친다면 이게 여기 들어간다면 여덟 포.
음.
어?
아, 예.
원래대로 친다면 삼백 평당 백에서 백이십 킬로그램야. 일반 재배가 삼백 평당이니까 오십에서 육십이야.
아, 예.
그러니까 세 포가 들어가는 거지. 두 포 반에서 세 포지.
아, 예.
그지? 삼백 평당.
예.
팔백 평이니까 네 포를 주는 거야.
예.
그러니까 나 이걸로 치면은 안 맞는 거야. 어?
아, 예.
이거는 일반적인 고시해주는 삼백 평당 들어갈 수 있는 양을 설명을 해준 거야.
예.
이 회사에서는.
아.
근데 자기 땅들은 자기가 다 알아.
아, 예.
음. 그럼 이제 쏟아볼까?
예.
요소가 일반적인 거는 입자가 이렇게 안 굵어.
예. 예. 아, 예.
이거 입자 굵지?
예. 엄청 굵은데.
그래서 어, 일부러 이, 이 요소를 섞어놓은 거야. 이게 좀 어, 기간이 좀 더 더디게 녹고 좀 더 더 가고, 어, 코팅이 한 번 더 농축을 시켜서 기계에 한 번 더 들어갔다 온 거는 농축시키기 때문에 좀 더 비료가 오래 가는 거야.
오래 가요? 아, 예. 아, 예. 예.
그러면 한마디로 이 단 한 번 비료 같은 거는 코팅을 한 번 더 했어.
예. 예.
그래서 비료를 만든 거야.
예, 지금 보시면은 이 트랙터가 지나간 자리에 이렇게 바퀴 자국이 남습니다. 이 정도 거리에서 돌고 있는데 끝까지 안 가는 이유가 여기 보시면은 논둑에도 이렇게 복합비료가 여기까지 날라옵니다. 예, 여기까지도 넘어서 논둑을 넘어서까지 날라와가지고 이렇게 지금 바퀴 자국처럼 끝까지 안 오셔도 이 끝까지 이렇게 골고루 뿌려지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스톱!
이렇게 해서 좋은 점이 뭐냐면은 일손을 절감해.
예.
일손. 일을 하면 네 손이 필요하잖아.
예.
어?
예.
근데 한 번에 다 하니까 가을에 저 한 칠월 달에 가서 이제 이삭 걸음 줄 때 그때 좀 들어올라온 거 그거만 좀 더 해갖고서 이삭 엔케이만 한 번씩만 살짝 날려주면은 좀 부족한 데만 그러면 일 년 농사는 끝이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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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예.
어, 그 전쟁 때문에 러시아하고 다른 게 다 올랐어.
예. 예. 예.
어? 근데 뒷걸음 친 게 딱 두 개가 있어.
어느 거요?
쌀값.
아.
쌀값하고 소고기값은 뒷걸음 쳤어.
왜요?
어?
왜?
소도 사료값은 다 수입이 돼서 들어와, 풀이.
예.
어? 그리고 비료도 다 수입이야, 이거. 어?
아, 예.
그래서 중국에 먼저 저 뭐야 요소수 만들 때도 중국에서 안 해줘갖고서 요소가 뭐 육만 원, 뭐 십만 원 이렇게 갔었잖아.
예. 예, 맞아요. 예.
그 바람에 비료값도 올라간 거야. 어?
아.
근데 농삼, 농사 지려면 자재값은 다 올라갔어.
예.
어? 근데 반대로 떨어진 건 쌀값이랑 소고기값.
소고기 거.
어?
어.
그러니까 사 먹는 사람들은 그걸 못 느끼는데, 어?
예.
판매하는 사람들.
아, 예.
판매하는 사람은 그건 일 년의 수입이잖아, 자기들의.
그쵸.
어? 그러니까 지금 소 기르는 사람, 지금 송아지 값도 엄청 싸서 지금 소가 엄청 많대, 지금. 나도 저 소를 안 기르지만은 소 기르는 사람이 주변에 있기 때문에 그래서 다 이제 풀은 수입이 되고.
예. 아.
그럼 이렇게 해서 비료를 만들어서 쓰면은 한 번에 여러 번 와서 밑거름 줘야지, 한 열흘 지나서 가지거름 줘야지, 그리고 칠월 초에 이삭거름 줘야지, 이 거름 주는 거를 지금 한 번으로 다 끝내는 거야.
예. 예. 음.
어? 그러면 노동력이 절감이 되잖아.
예.
어, 그게 중요한 거야. 이제 감, 이제 하면 할수록 자기만의 이제 노, 농사를 지다 보면 노하우가 생기는 거야.
예.
어?
아, 예.
땅도 어떻게 알고 저렇게 알고. 어, 모르잖아.
예.
어느 게 요소고.
아니, 골고루 잘 섞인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이게 섞이면서 비료가 뿌려지면서 또 섞이면서 밑에서 이렇게 돌리기 때문에, 어.
예. 아, 돌아가면 또 섞여요?
그리고 봄바닥 가서 노타리를 치다 보면은 요소가 이만큼이 있어.
아. 예. 예.
저 복합이 이만큼 있고, 노타리 치다 보면은 안에서 노타리가 치잖아.
예. 예.
그리고 흙이 높은 데는 또 끌고 또 안으로 낮은 데로 또 끌고 들어와. 그래서 몇 번 이렇게 하다 보면은 나중에는 비료가 덜 섞여도 어느 정도 칸 뿌려져요, 바닥에.
아, 예. 예. 아.
그리고 저게 다 비료 뿌린 자죽이 남아있잖아, 흙바닥에. 허연 게 다 비료 아니야.
예. 예.
어?
게르마늄 토양 개량제.
그래. 어.
근데 왜 맥반석이라는 말을 왜 쓰는 거야?
아, 맥반석 원료가 멤버 쓰니까. 토양 개량제라고, 토양 개량. 땅을 좋게 만들어주는 거야.
예.
생기 있고 힘 있고.
유해 성분, 천연 광물질을 사용하였으므로 전혀 해가 없다.
응. 응.
게르마늄 맥반석. 그냥 젖은 모래 같아. 이렇게 여기 논도 복합비료와 요소를 뿌려주고 있습니다. 예, 논에 지금 여기는 물이 없는데, 예, 물이 없어도 복합비료와 요소는 뿌려줘도 상관이 없어서 저희가 못자리 했던 모의 상태를 한번 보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멀리서 봐도 아주 잘 자라주었습니다. 모들이. 예, 생각보다 더 잘, 더 빨리, 더 많이 자라주어가지고 원래 저희가 모내기를 다다음 주에 잡았는데 너무 잘 자라주어가지고 다음 주에 하기로 했습니다. 예, 지금 당장 모내기를 해도 괜찮을 정도로 모들이 많이 자라주었습니다. 예, 오늘은 이렇게 지금 여기 보이시는 모 다음 주에 심어주기 위해 복합비료를 한번 뿌려보았습니다. 예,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